자, 윤평국 골키퍼, 아슐마토프, 홍준호, 이한도, 최준혁, 이시영, 여봉훈, 김주공, 하칭요, 김준형, 윌리안 선수입니다. 자, 이기현 골키퍼가 문을 지키고요.
네.
장순혁, 민준영, 박성우, 정원영, 양태렬, 전효석, 박세직, 오세훈, 김민석, 김내우 선수입니다. 자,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노란색 상하이 광주입니다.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무한대로 뻗어나갈 이제 스무 살이에요. 네.
그렇죠. 네. 됐어요.
자, 오세훈 쪽, 오세훈 왼발 슛!
됐어요. 됐어요. 오!
골대 맞았습니다.
<laughs> 야, 지금의 원투 패스는 기가 막혔는데요.
오세훈! 그렇죠. 아, 이거 컸네요. 네, 보세요.
자, 여기서 아, 네.
요렇게 밀어주죠. 자, 아, 감아찼는데.
덜 감겼어요.
네.
예, 조금 더 측면을 받고 김리호 선수의 킬 패스가 환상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들어갔어야 되는 골인데요.
자, 이번에는 크로스 중앙 쪽 차단합니다. 다시 또 오세훈 뛰어갑니다. 골키퍼가 머리로 윤평국이 쳐냈고요.
지금 판단이 좋았어요.
그렇죠. 이시영 선수 쪽이 계속 지금 오른쪽 공략합니다.
어, 돌파가 됐어요.
땅볼로. 어, 터치아웃. 자, 왼쪽 윌리안, 윌리안입니다.
연결 좋아요. 됐어요.
윌리안 슛!
됐어요. 됐어요. 어!
아!
와.
두 뼘 반 벗어납니다.
야, 지금도 one shot one kill에 윌리안 선수를 왜 측면의 윙백에다 놨는지 확실히 보여줬고요.
네. 네.
완벽했죠. 타이밍 정말 좋았고요.
네. 골키퍼 옆으로 감아찼는데 덜 감겼어요.
에. 야, 지금도 어, 김 어, 이시영 선수였죠?
네.
패스가 완벽했는데요.
다시 윌리안을 보죠. 아슐마토프 윌리안. 하칭요 그 옆에 대기 중입니다. 윌리안, 윌리안.
어, 윌리안 가요. 윌리안이 돼요. 윌리안 됐어요.
자, 내줬습니다. 비어있습니다.
하칭요, 하칭요, 슛 들어갔어요.
하칭요 슛! 골! 윌리안에서 하칭요로 이어지는 결정적인 한방.
야, 이게 브라질 커넥션이죠. 야, 확실하게 지금도 전반 끝날 무렵에 지금 윌리안 하칭요의 작품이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일 위 팀입니다.
한국 리그의 첫 골을 뽑아냅니다.
데뷔골. 네. 야, 여기서 지금 윌리안 선수가 완전히 허물었고요.
네.
자, 터치가 아, 예.
아, 왼발로 완벽한 골이었습니다.
자, 지금도 먼 쪽이 아닌 가까운 쪽으로 퍼스트 터치 기가 막혔고요. 아우, 네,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골키퍼가 손을 쓸 수 없는 아주 가까운 거리였어요.
지금도 윌리안 선수 왼쪽 윙백에 놓은 것은요, 신의 한 수네요.
네.
예, 하칭요가 골을 만들어내면서 팀이 하나가 됩니다. 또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네. 자, 오세훈 쪽입니다. 오세훈.
아, 됐어요.
비어있습니다.
됐는데요. 아, 됐어요.
아, 여기서 걸립니다. 다시 한번. 어느 쪽?
아, 지금도 김민석 선수가 아, 지금도 이게 타이밍 싸움이잖아요.
코너킥이네요. 네.
박스 안에서.
네.
예, 경기 끝났어요.
아, 그렇군요.
전반전. 예.
이렇게 해서 일 대 영으로 천금의 하칭요 선수의 데뷔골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광주입니다.
자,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일 대 영으로 한 골을 먼저 앞서고 있는 광주입니다. 이 주전 선수들이 빠져있는 경기, 오늘 하칭효 선수가 백 퍼센트 자기 역할을 해줬습니다.
아, 그렇죠. 어, 일단은 지금 김대호 선수가 들어가면서 어, 지금도 공격적으로 잡아놓고 파울까지 얻어냈어요.
네. 네.
자, 광주 선수들 다 내려와 있는 수비 라인들을 깨야 되는 아산입니다.
네. 자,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민준영의 프리킥 직접 쏩니다. 골키퍼 쳐냈습니다. 멀리 가지 못하고 자, 라인 쪽으로 나가기 직전에 처리를 합니다.
네, 지금도 끝까지 취급을 해주면서 코너킥을 시키지 않았어요.
네.
자, 오늘 오 선수가 조금은 덜 좀 뭐랄까요.
그렇습니다. 네, 크로스 오세훈 들어갑니다.
됐어요! 어, 들어갔어요! 이야!
오세훈의 골입니다.
와!
동점골.
야, 지금 두 개 맞고 들어갔는데요.
네,
야, 오세훈 선수 역시 킬러입니다.
올 시즌 육 호 골입니다.
야, 야, 오세훈 짱이에요.
네, 두 경기 연속골이고요.
예. 와, 지금 기가 막히게 있잖아요. 일단은 볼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는데, 야, 이 오세훈 선수가 해결하네요.
네. 아, 결국은 깊숙했어요.
와, 등에 맞았는데, 예, 킥이 너무 좋았고요.
네.
와, 이 코스 보세요. 완벽했네요.
저건 못 잡죠.
예, 윤평국 골키퍼 이 킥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어우, 야, 헤더가 아니고 어깨, 어깨 슛입니다.
어깨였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숫자 많아요. 안산 반대쪽 가야 되는데요.
자, 왼쪽 열어줍니다. 왼쪽 헤딩이!
자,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반대쪽인데요. 오!
아, 이번에 아주 결정적인 장면이었는데.
야, 김도엽 선수인데요.
네, 임민혁과 여름 선수가 들어가고요.
네. 그 김준영 선수를 빼줬습니다. 네. 자, 이러면 정말 어, 전 개인적으로 박진섭 감독의 교체 타이밍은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코너킥을 처리합니다. 높게 골키퍼.
어!
어, 놓쳤습니다.
네.
머리 맞고 아슐마토프 맞고 아웃이 됐습니다.
자, 지금 순간 볼을 놓쳐버렸어요. 네.
네, 자, 다시 보죠.
자, 볼이 그렇게 강하게 올라가지 않은 먼 쪽으로 갔는데, 아, 예, 지금 수비수와 지금 충돌이 있었고요.
아, 직접 직접 충돌은 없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최준혁 발끝 좋았어요.
아, 됐어요.
좋, 좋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슛!
슛!
오.
골키퍼 왼발 맞고 나갑니다.
야, 지금도 너무 잘 들어섰네요. 홍준호 선수인데요.
네, 그렇죠.
예. 야, 여기서 패스가 너무 좋았고요.
오늘 네. 자, 이 아산도 지금 교체를 하고 있어요.
네.
이재건 선수를 기용합니다.
아산으로서도 오늘 경기 이기면요.
네, 그렇죠.
어, 반대쪽 가는데요. 됐어요. 네.
넘어갑니다. 아슐마토프 선수가 공격 가담까지 했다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소강 상태를 보이고 오세훈 선수에게 일격을 당하면서 펠리페 선수의 공백이 아주 크게 느껴지는 시간입니다.
야.
자, 돌면서 임민혁 쪽 골키퍼 쳐냈습니다. 다시 한번 잡아냅니다. 이때 휩쓸 그 전에 반칙이 나왔습니다. 손에 닿았던 장면이 좀 보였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크로스 하는 타이밍에서, 아, 갑니다.
아, 이거 확인 들어갑니다.
갑니다. 야. <laughs>
자, 지금 이 판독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그렇죠.
선수들은 그 틈에 에, 물을 마시면서
네.
송민석 주심인데요.
네, 확인 결과 어, 페널티킥입니다.
찍었어요. 네.
네.
<laughs> 네.
핸드볼 반칙으로 페널티킥. 이건 뭐 명확했어요. 올라갈 때. 자, 윌리안 선수가 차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페널티킥입니다.
네.
네. 자, 갑니다. 윌리안 선수인데요. 자, 윌리안, 윌리안, 윌리안! 들어갔어요!
뚫었습니다. 뚫었습니다.
와! 이야, 윌리안이 해결사 역할을 해주네요.
다시 앞서가는 광주입니다. 이 대 일입니다.
야, 정말 중요할 때 이 페널티킥 이 한 방이 박진석 감독, 아, 지금도 이마를 쓸어 내리고 있는데요.
네.
윌리안 선수가 해결사 역할을 해줍니다. 쭉 뻗어줬는데, 아, 네.
아, 손끝에서 공이 먼저 골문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파울 아니에요.
어, 이번엔 역습입니다.
네.
중앙 쪽 때립니다.
자, 오, 들어갔어요.
굴절! 들어갑니다.
네.
굴절됐습니다. 굴절.
야, 임민혁이네요.
네.
자, 이게 임민혁 선수 정말 종횡무진이네요.
네. 지금 심판은
자, 이 그렇죠.
부심 쪽으로 가 있거든요. 아.
네, 이제 코치는 스텝은 들어가라고 얘기하고, 예.
네.
자, 이 골에 대해서는 뭐 전혀 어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네, 그렇죠.
예. 자, 이 부분이 <laughs> 진짜, 네.
박동혁 감독은 조금 전 상황에 핸드볼이 아니냐라고 좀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음. 계속 지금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 타임아웃 됐습니다. 광주가 삼 대 일로 오십여일 만에 홈에서 값진 승점 삼 점 추가합니다.
네. 일단은 박동혁 감독도 정말 열심히 어, 선수를 해줬어요.
네.
하지만 또 박진석 감독의 이 강주가 뭐 열한 명의 선수, 교체 선수들은 자원까지도 정말 원팀이 됐죠.
네. 네. 네.
예, 그 중에서도 윌리안 선수의 왼쪽 측면에서 활약은 돋보였습니다.
하칭요, 윌리안, 임민혁 선수의 골.
네.